Subscribe me.
지렁이의 비밀. 뽀롱아, 어서 와!
응, 알았어, 누나. 엄마! 누나, 왜 그래?
저기, 아, 저기!
뭐야, 지렁이? 응. <laughs> 아이고, 배야. <laughs> 초롱이 누나가 지렁이를 무서워하다니. <laughs> 그게 말이 돼?
그럼 어떡해. 징그럽고 무서운 걸.
지렁이가 징그럽긴 뭐가 징그럽냐?
저거 봐. 꿈틀꿈틀. <laughs> 아, 왜 비 오는 날마다 나오는 거야?
에이, 누나, 지렁이가 얼마나 중요한 동물인데.
뭐? 뭐? 정말 1억이야? 아, 깜짝아. 이 지렁이를 무시하다니. 자고로 무엇이든 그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는 법.
맞아.
뭐? 내가 땅을 파헤치고 다니는 건 농부가 땅을 기름지게 하기 위해 쟁기로 흙을 갈아엎는 것과 같은 거야. 그래? 난 말이야, 흙 속의 영양분을 먹고 살아. 그래서? 아하! 이빨은 없지만 입 안쪽에 근육이 있거든. 거친 흙을 먹고 잘 소화시켜서 부드럽게 만들어서 다시 똥으로 내보낸다. 이 말씀. 뭐, 똥? 네! 내가 소화시켜 부드럽게 만든 흙을 식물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. 그래? 그럼. 그래서 내가 있어야 식물들이 더 잘 자랄 수 있는 거야. 아, 정말 훌륭한 일을 하는구나. 그럼.
그런데 지렁이야, 왜 비 오는 날에만 땅 밖으로 나오는 거야?
아, 우리 지렁이는 피부로 호흡을 하거든. 피부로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지. 하지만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낮에 나가는 걸 싫어해. 햇빛에 말라 죽을 수도 있거든.
아, 그래서 어두운 땅 속에서 지내는 거구나.
응. 흙 속에 있는 산소로 숨을 쉬니까 숨 막힐 염려는 없잖아. <laughs> 하지만 비 오는 날은 안 돼. 빗방울들이 땅속으로 통하는 구멍을 모두 막아서 숨을 쉴 수 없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재빨리 땅 위로 올라오는 거지. 그러니까 못생겼다고 놀리면 안 되는 거야. 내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데. 알았어, 미안 미안. 아, 비가 그쳤네. 그럼 난 이만 땅속으로 간다. 지렁이야, 안녕.
아이고, 아깐 징그럽다고 난리더니.
네, 징그럽기는. 지렁이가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는지 들었잖아. 히히.
하긴.
헉, 이러다 심부름 늦겠다. 어서 가자, 뽀롱아.
오, 누나, 같이 가!